에스에스지 랜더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롯데의 선발 투수는 나기훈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일 푼 구 리 쉰네 개의 홈런, 삼 루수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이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오 리 마흔일곱 개의 홈런 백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때렸습니다. 이 루수 잡았고요. 아웃, 투아웃 됐습니다. 삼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구 리 마흔한 개의 홈런 칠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 루수 정면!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
아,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. 지금은요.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오늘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문승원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스물여섯 개의 홈런 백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빠졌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 맞겠습니다. 몸쪽 빠졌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투 앤 투의 카운트. 오 구! 오 구 파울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육 구를 때립니다. 포수가 잡아냈습니다. 원아웃. 타석의 이 번 타자 등번호 사십칠 번 선수입니다. 잡아당깁니다. 파울. 원아웃. 주자는 없습니다. 몸쪽! 아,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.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. 삼 구는 헛스윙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 맞겠습니다. 원앤투에서 스윙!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
카운트가 몰리다 보니까 많이 벗어나는 공에 배트가 나오고 말았어요. 지금은요.
타석의 삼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사 푼 육 리 스물두 개의 홈런 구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
변화구 타격. 이루수 아웃. 쓰리아웃.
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.
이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육 푼 오 리 열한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. 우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.
타석의 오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주자 뜁니다. 아웃! 일 루에서 아웃!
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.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.
이루수가 잡았습니다. 아웃, 투아웃. 타석의 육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마흔여덟 개의 홈런 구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 타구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!
지금은 투심의 방향이 좋았지만 조금 높았습니다.
칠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삼 리 서른 개의 홈런 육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유격 정면! 유격수! 쓰리아웃 됐습니다.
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.
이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구 리 서른한 개의 홈런 백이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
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.
득점권 상황에서 오 번 타자 고승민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구 리 스물한 개의 홈런 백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를 때렸습니다. 안타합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롯데자이언츠. 주자는 삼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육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
무사 일, 삼 루 절호의 찬스입니다.
초구입니다. 약간 밀렸습니다. 파울. 주자 일, 삼 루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좌측! 좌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.
지금은 일, 삼 루 찬스에서 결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
추가 득점 찬스의 롯데자이언츠 칠 번 타자 김민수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삼 리 스물여덟 개의 홈런. 초구 파울입니다. 원아웃. 주자는 이 루입니다. 오른쪽 떴는데요. 우익수 갑니다.
우익수가 잡았고요. 이 루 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.
느린 변화구인데 타이밍을 제대로 맞추지 못해서 타구가 힘이 없었습니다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팔 번 타자 지시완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비 열 개의 홈런 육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 일 타점 적시타. 점수는 이 대 영. 구 번 타자 박승욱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스물한 개의 홈런 팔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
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.
이 구 타격. 우익수 잡았습니다. 잘루 일 루. 스코어는 이 대 영. 두 점 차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. 일 루 쪽 파울입니다.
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
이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, 원아웃. 타석의 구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육 리 열아홉 개의 홈런. 초구 보겠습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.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.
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잡아당긴 타구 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에스에스지 랜더스.
아, 지금 투수가 던진 공은 코스가 완벽했거든요. 타자의 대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.
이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.
대처를 잘했습니다, 지금.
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삼 구째 삼 구 때립니다. 안타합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
아, 패스트볼이 지금 가운데 들어갔는데 가볍게 밀어쳤습니다.
만루 찬스에서 삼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
지금 만루 상황에 팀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삼 번과 사 번으로의 연결입니다.
삼 루수가 잡아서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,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. 삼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롯데의 공격은 선두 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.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낮았어요. 원앤원.
지금 공은 싱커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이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이루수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등번호 사십칠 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초구 초구 스윙 이 구 맞겠습니다. 바깥쪽 낮은 코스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.
변화구 스윙 삼진!
참 좋은 커브가 들어갔죠.
삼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바깥쪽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역시 같은 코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자, 바깥쪽에 변화구 들어갑니다. 원 앤 투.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. 투 앤 투입니다.
굉장히 골라내기 어려운 코스로 공이 들어왔거든요. 지금 같은 코스의 공을 여유있게 참아내는 걸 보니까 나름대로 준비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.
센터 쪽에 안타!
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.
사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 이 루타. 초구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볼 빠졌습니다. 그 사이 일 루 주자는 이 루로. 투아웃. 주자는 이 루입니다. 좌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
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.
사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. 에스에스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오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. 담장까지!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이재원 시즌 삼십칠 호 홈런.
맞는 순간 넘어갔어요.
한 점 차로 쫓아오는 에스에스지 랜더스. 점수는 이 대 일. 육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왼쪽 밀었습니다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살짝 빗맞은 타구. 우익수. 우익수 잡아냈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일, 한 점 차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고승민 선수입니다. 초구는 몸쪽 빠졌습니다. 원볼.
큰 거 한 방 조심해야 하는 선수죠. 어, 투수 입장에서는 볼 배합을 분명히 다르게 어, 가져갈 필요는 있습니다.
한유섬이 잡았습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초구입니다.
우중간 쪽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칠 번 타자 김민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입니다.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. 이 구는 헛스윙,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바깥쪽 들어옵니다. 삼진아웃.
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.
팔 번 타자 지시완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떴습니다. 우익수 파울입니다. 투구수가 현재까지 마흔다섯 개. 잘 참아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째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사 구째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주자는 일 루. 오 구째 오 구 스윙 삼진아웃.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.
아, 좋은데요.
잘로 일 루. 스코어는 이 대 일. 한 점 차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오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삼 루 땅볼 삼 루수 원아웃. 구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초구입니다. 좌중간 쪽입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아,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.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.
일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수가 잡아서 유격수 거쳐서 그리고 일 루! 일 루에서 세이프!
지금은 병살 처리가 됐어야 하는 타구인데 너무나도 아쉽습니다.
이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변화구 타격 이 루수 잡았고요. 빠르게 일 루로 쓰리아웃. 스코어는 이 대 일. 한 점 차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승욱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오, 몸쪽으로 날아왔는데 맞지 않았습니다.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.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. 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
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타자가 놓치지 않았습니다.
타석의 일 번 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 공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초구는 볼입니다. 원볼.
지금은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하는데요. 공이 빠졌죠.
삼 구째 유격수 직선, 유격수 잡아냅니다. 이 번 타자 등번호 사십칠 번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왼쪽 갑니다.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 갑니다. 바깥쪽 스윙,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. 삼 구를 때렸습니다. 이 루수 일 루의 송구 쓰리아웃 됐습니다.
위기를 또 넘깁니다.
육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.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. 유격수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다음 타자는 최정 선수입니다. 초구는 파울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우익수, 우익수 처리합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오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초구 때립니다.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
오늘 처음으로 삼 단 오프를 만들어내네요.
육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롯데의 공격은 선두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우익수 손아섭이 이동합니다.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오 번 타자 고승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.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.
아, 이런 공에 배트를 휘두르면 타자 본인에게 가장 화날 것 같은데요.
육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유격수 잡았고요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이 대 일. 한 점 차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삼 루 쪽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.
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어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.
한복판의 공이었거든요, 지금은요. 투수의 실투를 놓치지 않고 장타를 만들어냅니다.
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팔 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오른쪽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로맥 시즌 사십이 호 홈런.
세 번째 타석에서는 손맛을 봅니다. 참 힘이 좋아요.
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역전을 시킵니다. 점수는 삼 대 이. 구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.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아웃, 투아웃. 타석의 일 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
우타자의 몸쪽, 좌타자의 바깥쪽 투심에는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.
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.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. 솔로포 시즌 오십오 호 홈런.
지금은 투심이 가운데로 몰렸어요. 밋밋하게 들어가는 공을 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.
에스에스지 랜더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사 대 이. 타석의 이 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. 중견수 이동합니다. 중견수 처리합니다. 스코어는 사 대 이, 두 점 차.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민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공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
교체하네요.
마운드는 이제 이승호 선수입니다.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역시 같은 코스. 백오십육 킬로미터 빠른 공. 어, 몸쪽 맞았어요. 몸에 맞는 공으로 나갑니다. 팔 번 타자 지시완 선수입니다.
지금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. 홈런 하나면 바로 동점이에요.
우익수 처리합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박승욱 선수입니다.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. 원볼.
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삼 구째 바깥쪽 빠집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.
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.
잘 참아내면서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. 오 구째 오 구 파울이 되면서 풀카운트입니다. 원아웃 일 루. 육 구를 때립니다. 좌익수 쫓아갑니다. 풀카운트에서 다시 한번 파울. 칠 구째 칠 구 파울.
아, 투수 입장에서는 아쉽게 됐어요. 저 정도면 헛스윙이 돼야 하는데 지금 커트가 됐거든요.
팔 구 스윙 삼진 아웃.
절묘하게 떨어진 공이었기 때문에 이미 배트를 멈출 수가 없어요.
일 번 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 바깥쪽 빠졌습니다. 원볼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투아웃 주자는 일 루. 삼 구 안타가 됩니다. 투아웃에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등번호 사십칠 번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직접 베이스 터치.
아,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네요.
팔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한유섬 선수입니다. 밀어냈습니다. 유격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의 최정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
언제나 너의 편이
일 루 쪽 일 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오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 송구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사 대 이, 두 점 차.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몸쪽 백오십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맞겠습니다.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지금 슬라이더가 제구가 좋으니까 오히려 빠른 공은 보여주기식으로 가고 위닝샷과 결정구는 슬라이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타석의 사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
좋은 수비예요. 이런 수비 펼쳐주면 투수는 정말 힘이 납니다.
타석의 오 번 타자 구승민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초구는 바깥쪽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역시 같은 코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. 자, 이렇게 삼진 두 개 솎아서 삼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.
아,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교체하네요.
구 회 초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공격입니다. 에스에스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. 삼 루수 잡았고요. 일 루 송구 원아웃. 칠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이 루 쪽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, 투아웃. 타석의 팔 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아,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.
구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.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익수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. 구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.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
교체하네요.
마운드는 이제 서진용 선수입니다. 유격수 땅볼, 유격수 타자주자 처리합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한동희 선수입니다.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변화구 타격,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
오늘 롯데 벤치에서 내리는 판단은 계속 들어맞고 있습니다.
팔 번 타자 지시완 선수입니다. 원아웃 일 루. 초구입니다. 초구는 바깥쪽으로 빠집니다. 원볼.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원앤원. 삼 구째. 삼 구 헛스윙. 원앤투.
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.
사 구 스윙 삼진 아웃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박승욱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초구 갑니다. 몸쪽 붙여봅니다. 원볼.
다시 한번 몸쪽인데요. 투볼이 됐습니다.
지금은 큰 거 한 방이 있는 타자 상대로 신중한 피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
완전히 갈라놨습니다.
정말 잘 치네요. 풀스윙으로 가져가기 참 어려운 코스였는데요.
홈에서 득점! 한 점차 승부로 바뀌었습니다. 점수는 사 대 삼! 추가 득점 찬스의 롯데자이언츠. 초구 헛스윙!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이 구 바깥쪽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.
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.
원앤투에서 스윙! 삼진아웃! 오늘 경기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